이용해서 두 시간 십오 분 동안 생방송 쇼를 보여주었던 문재인 팬클럽과의 대화, 대국민 사기극, 공영방송 프로그램으로, 을 공영방송 프로그램으로 편성한 것은 명백한 전파 낭비입니다. 사적인 팬클럽 모임인 그냥 청와대 사랑채를 빌려서 조용하게 치르는 것이 열받는 화나 있는 국민들에 대한 최소한 예의가 아닌가 싶습니다. 문재인 지지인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문재인 대국민 사기극에 나왔던 무작위로 선발됐다는 삼백 명 중 발언권을 얻은 열일곱 명 가운데 네 명은 문재인이 이미 만났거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 문재인은 이 모임을 작은 대한민국이라고 각색했지만 페미니스트, 성소수자, 다문화, 탈북민 다 있었지만 이십 대, 삼십 대 남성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국정실정에 불만이 많은 이십 대, 삼십 대를 의도적으로 배제한 것으로 보이는 철저하게 기획된 티비쇼입니다. 또한 이들의 질문은 이미 엠비씨에 의해서 사전에 검토되고 검열된 질문이었으며 철저히 대국민 사기극을 위한 조작이었습니다. 이번 문재인 쇼에서 가장 분노를 표출한 국민은 대학가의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상식적인 비판을 넘어 좌파들의 선전, 선동의 실체를 직접 경험하면서 문재인 정권의 뻔뻔함, 위선, 거짓에 진절머리가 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북콘서트, 팬미팅, 부흥의 쇼, 대계문 포럼, 문팬의 정모, 정권의 홍위병, 대국민 사기극, 사기극 방송 등등 청년들로부터 나온 이야기입니다. 페미니스트 대통령, 검찰개혁, 동성화, 동성혼합법화 등 좌파 코드의 친북을 평화로 가장한 대깨문들의 합창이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내년 총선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장 문재인, 더 이상 대국민 사기극을 중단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에, 황교안 당, 황교안 당대표가 어제부로 무기한 단식투쟁을 시작했습니다. 대통령에게 단독회동을 제의했지만 청와대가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거부하고 하자 이에 항의하기 위해서 청와대 앞에 단식투쟁을 돌입했다고 합니다. 경호 규정 때문에 청와대 분수대에서 국회로 단식 장소를 변경했다고 합니다. 제일 야당의 대표 단식에 대표 단식이 정가의 보도처럼 역대 야당 대표들이 했지만 삭발에 이어 단식을 통한 당찬 의지를 보여주겠다는 데 대해서 이를 폄훼할 생각 별로 없습니다. 여당의 반응은 그렇다 쳐도 다른 정당에서 국민에게 감동도 주지 못하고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고 지적하고 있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내놓은 표현은 내놓, 내놓고 표현은 못하지만 한국당의 좌편에 느닷없다, 뜬금없다는 인식이 많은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만큼 제일 여당의 대표 단식이 맥락상 돌발적이고 국민 눈높이에 전혀 맞지 않는 투쟁 방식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황교안 당대표는 분출하는 쇄신과 개혁의 요구에는 보수 대통합으로 응답하였고, 또 황교안, 나경원 동반 퇴진 요구에는 단식 농성으로 화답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화 곡성의 영화 대사, 영화 대사 중에 무엇이 중한디라는 말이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정말 무엇이 중한지 잘 모르는지 보수정당의 공동대표로서 한, 한심하고 단, 다, 답답한 심정입니다. 문재인과의 싸움을 시작하면 강한 외부의 적을 맞서야 하니 당 내부의 황교안 당대표를 중심으로 하는 중심으로 결속하는 리더십을 다시 세우는 부대 효과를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황교안 리더십의 붕괴가 외부에 강한 적이 없어서 초래된 것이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부터 유약하고 우유부단한 리더십, 황교안 리더십 자체에 문제가 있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리더십의 강화는 문제의 핵심이자 본질, 본질적인 문제를 직시하고 고치는 데서 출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스스로 고칠 생각 않고 외부의 적을 공격하여 나의 이득만 이를 생각한다면 그 결과는 필패일 것입니다. 지난 십일월 십구일 김연철 통일부 장관의 미국 워싱턴 디씨 동포 간담회에서 민주평통 관계자가 탈북 어민 이명의 북한 강제 북송을 결의한, 질의한 박상학 북한 인권단체 총연합 상임대표에게 탈북자가 대한민국 국민이냐, 네가 북한 놈이지 대한민국 국민이냐고 폭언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유를 찾아 목숨 걸고 자유대한품으로 귀순한 헌법상으로도 보호해야 될 대한민국 국민임을 부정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북한 선언 두 명을 추방하고 북송시킨 문재인 정권은 살인마 정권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강제송환은 민주주의의 핵심인 인권과 법치주의에 위배되는 폭거로서 김정은 치하에서 고통받는 북한 주민의 탈북 의지를 꺾고 자유를 향한 희망을 빼앗아가는 폭력적인 처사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공화당은 이번 강제송환 사건의 반인권적, 반민주적 만행의 진상을 국민에게 낱낱이 고할 것이며 필요하다면 국회 국정조사를 요구하는 하는 등 강력하게 대처해 나갈 것입니다.